이거 부딪힐 것 같아요. 밑에 긁을 것 같아요, 이거. 긁었어, 긁었어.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가전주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치과의사 정수윤이라고 합니다.
<laughs>
예, 예.
와, 제가 이렇게 또 외간 남자와 함께 <laughs> 모델S 플래드를 타고 있는데요. 자, 일단 이분으로 소개를 해드릴 것 같으면 강남 화이트 드림치과 원장님이시고요. <laughs> 저희 남편 공주형의 고등학교 때부터 친구예요. 근데 워낙 이제 차덕으로 제가 옛날부터 이야기를 많이 들었는데 요즘에 이제 또 공주형 wishlist 1위인 이 모델S 플래드를 또 뽑으셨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렇죠.
근데 참 될 놈 될이지 참 진짜 놈이라고 해가지고 죄송하지만 모델S 이제 단종시킨다고 또 일론 머스크가 발언을 해서 이제는 어떻게 보면 이거는 단종된 차란 말이에요.
예. 궁금한 걸 못 참아서.
으아! FSD 차량도 처음 타봐요. 모델S 플래드에 관련된 이야기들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좋죠.
2026년 출시된 모델S 플래드는 일단 일반 모델 대비해서 범퍼가 좀 더 스포티한 스타일로 변경됐습니다. 그리고 이 가운데 테슬라의 T 엠블럼 있잖아요. 이게 블랙으로 변경됐어요. 그리고 이 아래 전면 카메라가 탑재됐습니다. 전면 라이트도 새로운 매트릭스 스타일이고 후면 범퍼도 상당히 스포티하고 이 양측 하단에 공기 역학을 위한 슬릿이 있습니다. 플래드 모델에는 후면 카본 스포일러가 양력을 감소시켜줍니다. 컬러는 스텔스 그레이, 화이트, 다이아몬드 블랙, 울트라 레드, 그리고 새로운 컬러인 frost blue metallic 이렇게 있는데요. 지금 이 차량은 루나 실버 컬러인데 이건 이제 주문이 안 됩니다. 선택이 불가합니다. 휠은 플래드 기준 21인치 벨라리움 휠인데요. 커버가 씌워져 있는데 이 커버를 벗기면 전비가 소폭 낮아지긴 하지만 벗기는 게 디자인은 더 예뻐요. 이 휠이 일반 S 모델에는 19인치 마그네타이트 휠이 들어가는데요. 여기에서 646만 5천 원을 추가해야 이렇게 21인치 벨라리움 휠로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일반 S랑 이 플래드랑 1,300만 원 차이이기 때문에 뭐 마력이나 스포츠 시트, 범퍼, 외관 이런 것들을 고려하면 플래드 모델이 차라리 더 나은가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성능 한번 볼게요. 플래드는 성능 면에서도 좀 차이가 나는데요. 일반 모델 제로백이 3.2초인데 이건 제로백이 2.1초입니다. 주행 가능 거리는 460km, 일반 모델이 555km예요. 성능보다 주행 거리를 더 따지신다면 또 일반 모델이 더 나을 수도 있겠네요. 그리고 출력은 최대 출력이 3개 모터에서 1020마력이 나와요. 일반 차량에서 이 정도 성능이 나오려면 가격이 굉장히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가성비가 좋다라고 또 말할 수 있을까요, 과연? 내부를 한번 살펴볼게요. 네, 깔끔한 화이트 스포츠 시트입니다. 몸을 딱 감싸주는 느낌이 나서 콕 안기는 느낌.
약간 예, 그냥 이 버킷 시트 뭔가 이제 빠른 차에 이제 많이 쓰이는데, 왜냐면 이렇게 옆으로 이제 횡으로 쓸릴 때 잡아주니까.
네. 그죠, 그죠. 잘 잡아주는데? 뒷자리도 편해 보이고.
근데 뒷자리는 제가 앉아봤는데 제가 키가 한 183?
네.
이 정도 되는데 제가 뒤에 앉기는 조금 답답하긴 한 것 같아요.
이 곡률 때문에.
네.
일단 가장 눈에 띄는 게 이 17.4인치의 디스플레이인데요. 이게 swivel이 됩니다. 그래서 운전자 쪽, 중앙, 그리고 보조석 쪽으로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어요. 손으로 움직이는 건 아니고 이렇게 안에 메뉴가 있습니다. 그리고 드라이버 클러스터 디스플레이가 있어요. 이거는 모델 3나 모델 Y에는 없는 거라서 운전할 때 더 편하겠다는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여기에 뭐 속도, 주행 가능 거리, 그러니까 좀 중요한 정보가 다 표시가 돼요. 스티어링 휠은 yoke steering wheel입니다. 이거는 이제 플래드 모델에서만 선택이 가능해요. 약간 적응이 필요하긴 한데 그래도 편의성보다는 넓은 시야나 예쁜 것 때문에 선택하는 옵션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좌우 깜빡이는 최근 모델 Y와 3는 column식으로 회귀를 했는데 얘는 버튼식입니다. 보시다시피 루프의 개방감이 엄청 좋고요. 트렁크는 앞이 89리터, 뒤가 709리터, 2열을 접으면 1739리터예요. 2열을 접으면 뭐 자전거라든지 골프백 충분히 들어갈 정도로 넓어요. 자, 오디오는 960W 출력에 22개의 스피커가 들어가는데요. 오디오 너무 좋은데?
너무 좋죠.
아니 지금 차를 굉장히 많이 보유하고 계셔가지고 저희 남편이 이제 신세 한탄을 할 때 항상 비교하는 게 정수윤 원장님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해요. 아, 수윤이는 푸로산게를 샀대. 아, 수윤이는 <laughs> 주니퍼도 샀다더라. 아, 수윤이 항상 이러거든요. 지금 보유하고 계신 차를 한번 소개해 주실 수 있나요?
차가 막 10대 있었을 때도 있어요. 막 그 옛날 차들. 지금은 좀 줄였죠. 한 6대 정도로 줄여서.
아우.
전 테슬라미니까. 주니퍼, 이거 모델S, 페라리 프로산게, 911 GT3 RS인데 코드명은 9912, 91년식 포르쉐 911 터보.
200m 이후 일산동부경찰서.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그러니까 964 터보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 예, 예.
네, 964 터보. 딱 포르쉐 하면 딱 떠오르는 그 디자인인 거죠.
그렇죠.
네.
아이코닉한 약간 그거. 한 대가 더 있는데 S65 AMG, 이게 마지막 65 AMG라서 좀 의미가 있는 건데 파는데 요즘에 경기가 안 좋았는지 안 팔리더라고요.
그 유부남들의 궁금증이 있을 것 같은데 사모님이 이렇게 차량 많이 구매하는 거에 별로 불만이 없으시더라고요.
네. 일단 술을 안 마시고, 그다음에 뭐 이렇게
아, 진짜 남자들 꼭 이거 <laughs> 술 안 마시고 도박 안 하고 이거 꼭 얘기.
골프도 안 치고 이제 뭐 그러니까 그냥 오로지 그냥 차, 치과 의사든 뭐 이렇게 이쪽에 가게 된 이유도 의사 되면은 <laughs> 벤츠 살 수 있다 그래갖고 시작한 거라.
의사 돼야 된다. 네. FSD를 계속 이렇게 일주일 동안 체험을 해보신 경험은 어떠세요? 그러니까 주니퍼도 왜 오토파일럿 되잖아요.
맞아요. 아, 그거랑은 아예 개념이 달라요.
네, 그런 거랑 비교해서.
그러니까 예, 제가 딱 느낀 건 그거예요.
아, 그냥 다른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처음에 이제 폴더폰 쓰다가 아이폰, 아, 이거 패러다임이 바뀌었구나.
세상이 바뀌고 있다.
예. 그러니까 기사가 있는 느낌? 예. 뭔가 인공지능.
근데 그러고 보니까 이제 운전기사 이런 직업이 진짜 사라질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예.
그러면 그 아이폰 쓸 때만큼의 충격이신 거예요?
그 이상인 것 같아요.
그 이상이에요?
예. 지금 우리가 오면서 핸들에 손도 올려놓지 않고 앞만 바라보고 감독만 하고 있는데 판단력이 되게 좋고 한 일주일 몰아본 결과 나보다 운전 잘한 것 같은데? 이런 생각도 좀 진짜로 진짜로 들어요.
<laughs>
제가 길을 잘못하는 경우는 있어요. 얘가 가다가 공사 중이고 우리나라 또 도로 복잡하니까 그런 실수는 하더라도 위험한 상황은 안 만들더라고요.
그러면 궁금한 게 만약에 주니퍼의 FSD가 됐으면은 이거 모델S 플래드 안 사셨을 거예요?
안 샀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이렇게 차별적으로 <laughs> 적용이 되는 게 또 다른 소비를 불러일으킨다니까요, 진짜.
그러니까 이게
지금 공주형도 테슬라 타보니까 또 좋은 거예요. 근데 FSD 되니까 모델 S를 지금 또 너무 사고 싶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사실 이제 테슬라 자동차들이 뭐 승차감이라든지 이런 데서 되게 좀 점수를 낮게 받잖아요.
맞아요.
예, 그러면 이제 뭐 프로상계나 이렇게 좋은 차들도 많이 타보셨는데 그런 입장에서 이 모델S 플래드 뭐 승차감이나 아니면 좀 전체적인 평가를 어떻게 하시는지도 궁금합니다.
네. 네. 일단 제가, 예, 그러니까 FSD 빼고 일주일 정도를 제가 이제 타봤는데 모델S 플래드가 승용차의 형태를 갖고 있는 양사차 중에서는 가장 빠른 자동차 중에 하나잖아요.
그러니까 FSD를 빼더라도. 네네.
가장 빠른 차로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왜냐면 제로 100 2.1초에 1000 몇십 마력 이렇게 하는. 저 한번 밟을게요.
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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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멀미 났어, 지금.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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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살짝만, 살짝만.
오.
예. 근데 이거는 저도 좀 처음 느껴보는 가속인 게, 빠른 차 많이 타봤지만 머리가 진짜 막, 예, 실제로
네. 네. 진짜 멀미가 났어요, 실제로. 와. 아니, 저도 람보르기니 <laughs> 타보고,
뭔가 내 몸은 가만히 있고자 하는데 못 따라갔는데 얘 먼저 튕겨나가는 느낌이.
아직 못 따라갔어. 네. 맞아, 맞아. 내 감각은 아직 못 따라갔는데, 확 먼저 나가는, 와, 그 제로백이, 빠른 게 진짜 이런 느낌이구나.
예, 예. 영원 가출 막 이런 거. 어느 정도 마력이 넘어가면 이게 좀 단단해야 되거든요, 차가.
네.
조금 현기차에 약간 이런 조금 푹신푹신한 승차감이나 익숙해져 있는 분들한테는 이거 뭐 이렇게 딱딱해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음, 음, 맞아요. 원래 힘센 차는 딱딱하다.
예, 그러니까 이 딱딱한 게 당연한 거고, 하체 세팅이 저는 잘 돼 있다, 오히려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어.
예.
오. 최초의 테슬람이 되신 <laughs> 계기를 좀 여쭤봐도 될까요?
저는 그냥 일론 머스크를, 아, 이 사람이다. 아, 이 사람 진짜 멋있다. 아니, 왜냐면은, 그 사람 말한 대로 다 됐잖아요. 예. 뭐 시간이나 이런 거는 좀 말한 거보다 늦어지고 이렇긴 하는데.
아, 근데 차선 바꾸는 거 진짜 스무스하다.
스무스하죠. 예.
슈퍼차저를 찾아가다가 얘가 살짝 길을 잃었거든요. 근데 그거 제외하고는 지금까지 운전을 너무 잘했어요. 그리고 사실 저는 못 믿어요, 잘. 근데 이렇게 오너가, 운전자가 믿고 발을 떼고 손을 떼고 가니까 저도 그냥 신뢰가 갑자기 생겨가지고 되게 안심하면서 왔습니다. 이거 실내 카본 이런 거는 다 옵션이에요?
옵션, 아니, 옵션이 아니고 기본, 예.
그게 기본이에요, 이게? 아, 이거 액세서리 사신 거 아니죠? 이거 원래 스웨이드가 원래인 거죠?
예, 원래 기본.
다 지금 순정 상태인 거죠?
네, 순정, 완전 순정.
오.
저는 순정을 너무 좋아해서. 응.
와우. 이거를 이렇게 피해 간다고? 근데 이거 좁은 주차장 같은 데를 얘가 들어갈 수 있을까요? 이거 부딪힐 것 같아요. 밑에 긁을 것 같아요, 이거. 긁었어, 긁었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laughs> 너무 여유 있으신 거 아니에요?
근데 나 여기 들어온 게 너무 신기하긴 한 것 같아요. 예.
어머, 이걸 들어오네, 그래도?
예.
와. 나 저기 지금 사이드미러 얼마나 긁혔는지가 너무 걱정되는데.
내려가서 한번 보죠. 개인 것 같아요. 색깔이. 근데 뭐 이런 거는 뭐 굳이 신경 별로 안 써요.
아, 그렇네.
주니퍼도 타시잖아요. 그런 입장에서 주니퍼 팔고 이거 사는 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이제 이 차의 시세가 한 1억 뭐 4천에서 5천 정도 하는데 그 돈이면 살 수 있는 차들이 되게 많잖아. 뭐 S클래스 낮은 것도 살 수 있고 일반적으로는 그게 또 많이 팔리는 차인데 걔랑 비교하면 어때? 파나메라 뭐 이런 거랑.
현 시점에서.
어.
난 근데, 난 테슬라 더 나은 것 같아.
FSD지.
어,
결정적인 건. 어.
사고 싶어?
어?
아, 좀 허락 좀 해주세요. <laughs>
사실 계약해놨다 할까? <laughs>
해놨어? S?
어?
X 말고 S?
S. S 플래드. 실버에 화이트 시트.
했어?
루나.
했어?
요크 핸들.
어.
<laughs>
진짜요?
됐네.
똑같은 차.
됐네. 내가 후회 안 한다, 진짜. 후회 안 한다.
아니, 계약만 해놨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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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쩐지 내가 이 영상을 찍으면은 자기가 지금 내가 이거 타자고 할 것 같으니까 미리 계약을 해놓고.
이틀 전에 한다고 하길래. 아니, 일단 계약만 해놨어. <laughs>
진짜 황당하다. 아니, 나쁘지 않은데 진짜 황당하네. 페라리 와인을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laughs>